Cause we're very bad guys trying to look great. We could do anything to have a bit of fame. I'm looking for one little kiss on lips when we drive the road. I'm a very weak girl when I see you right there, you let me wanting more. I'm looking for one little kiss on lips when we drive the road. I'm a very weak girl, I'm a very weak girl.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 비트마피아 비트코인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어, 좀 이따가 일이 좀 있어가지고, 어, 시황을 짧게만 진행하고 방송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음, 비트코인은 뭐 근데 크게 시황에서 달라진 게 없죠. 그냥 조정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데, 일단은, 어, 보시면은 지금 뭐 요 자리가 저점을 찍으면서, 어, A파의 마지막이든 혹은 이게 뭐 이파의 끝자리든 그 다음에 진행되고 있는 자리가, 어, B파에 대한 시작점, 즉 B파에 대한 A파동이 진행 중이다라는 상황에서 봤을 때 이것도 역시 에이비씨 형태로 진행이 되겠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 C파에 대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부분들이 보이고, 설령 이게 뭐 삼 파에 대한 시작점이라고 해도 뭐 크게 상관은 없죠. 뭐 여기서부터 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에이비씨, 에이비씨, 그리고 이제 떨어진 게 딱 오 파동으로 떨어지고 바로 이 부분을 살려서 일, 이, 삼, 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오 파를 만들고, 어, 이 올랐던 부분에 대한 조정을 짧게 한 다음에 올라가게 되면은, 어, 일, 이, 삼, 사, 뭐 오의 형태로 추가적으로 진행을 할 것으로 보이고, 어, 이게 그냥 에이비씨로서 B파동에 대한 A파를 만들기 위한 차트 진행 상황이다 라고 했을 때는 사실 주말 동안에 이 하단에서 놀았기 때문에 사실 구천오백 정도만 올라가도, 어, 이 부분에 대한 최소한의 상승치는 채워요. 최소한의 상승치. 그래서 구천오백까지 그냥 이 자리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서 이렇게 찍고 이 자리에서 좀 시간을 끌다가 에이비씨 형태로 떨어졌다가 이렇게 가는 형태, 그래서 B파를 완성하는 형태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시황적인 부분에서 뭐 크게 달라질 건 없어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이 하단에 대한 상황을 돌파하거나 아니면 뭐 이 상단에 대한 상황을 돌파하는 상황이 나와도 사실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는데, 심지어 이 안에서 지금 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게 어느 정도 돌파되는 부분을 봐야지 우리가 상황을 정확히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걸 안 봐도 사실 이 안에서 논다라고 하면은 말씀드렸듯이 에이비씨에 대한 조정 상황의 진행 상황이고, 또 말씀드렸듯이 하단에 대한 조정폭은 그렇게 크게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폭을 짧게 주면서 진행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뭐 거래량과 관련된 얘기들이 아까, 어, 시황방에서 잠깐 나왔었는데, 뭐 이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부분 당연하죠. 사실 일 파동에서 <laughs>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나오고 조정을 하고 삼 파동에 대한 삼의 일, 이, 삼 이런 형태로 진행될 때 당연히 거래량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줄어들다가 삼의 삼 파동에서 갑자기 튀어 올라서 이런 형태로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이 원래 일반적인 패턴이에요. 뭐 거래량이 줄어들어서 떨어진다라고 하는 얘기하는 애들은 어, 그냥 뭐 말을 말죠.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은 어, 그냥 뭐 진행 상황 잘 맞춰서 진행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어, 다만 뭐 이더리움, 어, 이더리움도 어, 아직까지는 얘네들은 이 상단을 돌파하는 것이 좀 의미가 있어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얘들은 에이비씨의 형태를 갖추고 난 다음에 다시 에이비씨를 진행을 하고 올라가게 됐을 때 이 자리가 얘네들이 C파 플랫 형태로 잡힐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방송 방금 시작했어요. 방금 시작해가지고 제가 이따가 아홉 시 반에, 어, 일이 있어서 나가봐야 될 일이 생겨가지고 갑자기 네, 짧게만 진행을 할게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C파 플랫 형태가 나온다, 이 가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얘들 이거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 올라가고 있는 상승이 삼 파동 상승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다른 메이저 알트코인들도 좀 비슷한 형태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얘네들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조정 자리에서는 오파동에 대한, 어, 패턴이 나온다. 추세 패턴이 나온다. 사실 이게 기준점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아직, 어, 얘네들도, 어, 그렇게 볼 수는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일 파, 그 다음에 A파, A, B, C, 어, B의 A, A, B, C, A, B, C, 일, 이, 삼, 사, 오. 어, 물론 저점을 뚫었지만은, 어, B의 B가 될 가능성은 있어요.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해서 B의 C, C 해가지고 이 자리가 B파의 완성, 그 다음 C의 하락을 한번 더해서 이파의 완성, 그 이후에 삼 파를 출발하겠다. 자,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지겨운 차트가 될 가능성이 있는데, 그래도 이 앞자리에서 에이비씨로서 일단 고점을 한번 뚫어낸 자리가 있고, 에이비씨, 에이비씨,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로 떨어진 자리가 있으므로 이 자리가 이 파에 대한 끝자리가 될 가능성도 있어요. 있습니다. 특히 이 자리는 약간, 어, 이런 패턴으로서, 어, 보통 하단에 대한 마무리를 찍는 두 번, 추세선을 활용해가지고 두 번 찍는 패턴, 이게 사실 뭐 C파동에는 C파동이죠. 오파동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뭐 B파동 내부에 있는 하락 C파동이냐, 아니면은, 어, 이파동의 더 상위 계층의 C파동이냐, 이 부분에 이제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어, 사실 좀 이 하락에 대한 폭이 길었기 때문에 가능성은 이게 좀 더 높아 보이는데 아직 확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만약 올라가게 된다라면은 얘네들도 요거를 뚫고 확실하게 거래량을 크게 동반하면서 상승이 한번 나와야겠죠. 라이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 캐시도 마찬가지예요. 얘네들도 사실 이 자리가 오파동에 대한 하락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이렇게 똑같습니다. 라이트코인이랑. 그래서 얘네들이 이거 상승해가지고 올라가게 되면은 어, 최소한 올라가는 추세가 B의 C에 대한 상승 추세, 어, 크게 봤을 때는 삼 파동 추세도 될 수 있다. 그래서 조금 기대감을 갖고 이번 상승을 바라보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비트코인이 사실 출발을 잘 해줘야지 전부 다 진행, 차트 상승이 진행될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아직 조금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하락에 대한, 아니, 하락이 아니라 조정에 대한 관점이 아직 좀 크게 남아있는 상황이라 글쎄요. 어, 그냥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그냥 얘들 지금 올라가는 거는 세부적인 이 차트를 봤을 때 요거 기준으로 올라가는 거라서 오파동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은. 그래서 여기서 시세를 내지 않고 조정을 진행을 하면은 어, 그 다음에 얘네들이 이제 일 파로 잡히는 상황이고 이 파로 잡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뭐 B파동이라고 한다 라고 한다라면은 좀 상승에 대한 폭을 크게 봐도 될 수 있는 상황이죠. 여기서 고점만 살짝 뚫고 조정을 진행한다라면은 저번에 보여드린 골드 차트랑 비슷하게 진행될 가능성도 있어요. 어, 얘들이, 어, 사실 좀 굉장히 좀 비사, 비슷하죠. 네, 잠시만요. 네, 사실 이 사-, 하락에 대한 패턴과 상승에 대한 자리가 굉장히 비슷하게 나와 있는데 얘들도 이 자리가, 어, 에이비씨 형태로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일 파를 하고 이 파에 대한 조정을 좀 굉장히 크게 했어요. 어, 크게 하고 상승에 대한 추세가 나오기 시작한 뒤로 삼 파동 내부에서 큰 상승이 한 차례 나오고 조정을 하고 오 파동을 만들고 그 다음에 어, 조정을 하고 찍어서 에이비씨의 형태를 완성을 해버렸죠. 이 상승의 폭이 굉장히 컸거든요. 근데 이 상승의 폭이 컸던 이유는 이 당시에 어느 정도 하락에 대한 폭이, 폭을 크게 주기 위해서, 어, 많이 올려놨던 것 같아요. 차트를 이렇게, 음, 뒤늦게 보면은 애들은, 어, 이 사, 이 상황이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나왔던 하락이었는데 어느 정도 이 하락에 대한 부분을 예상했거나 어느 정도 설계했다라는 상황이 나오죠. 차트를 이렇게 구조적으로 해석을 하다 보면은 비트코인 이 B파에 대한 상황이 똑같이 나올 거다, 어, 이런 건 아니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조정은 뭐 항상 똑같이 나오리란 법은 없습니다. A파, B파, C파, 어, 하나의 부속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일단 고점을 슈팅을 내기는 했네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얼마나 더 나올 것인지에 따라서, 어, 그 다음 상승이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느냐. 얘들이 우리가 최고의 상황은 이 자리가, 어, 삼 파동 내부에 있는 세부 일 파, 그리고 이 파, 그리고 삼 파동 뭐 내부에 뭐 일, 뭐 삼 파동에, 어, 일 파가 될 수가 있겠죠. 이 자리가. 이런 형태로 진행된다라고 했을 때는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나오기 시작하는 자리들이 그냥 갑자기 장대 양봉으로, 어, 어떤 박스권을 갑자기 벗어나는 형태의 추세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희망 회로일 가능성이 좀 크죠. 지금은 결정지어질 때까지는, 어, 너무 기대하고 보는 거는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셨는데 아직까지 뭐 롱 포지션이 좀 더 많다, 선물 마진 거래소에서. 근데 뭐 그런 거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뭐 선물 거래를 굉장히 오래 했는데 그런 걸 통해서 뭔가 알아낼 수 있, 있는 것이 있는가, 어, 연구 많이 <laughs> 했는데 사실 그렇게 중요한 요소는 없어요. 예외적인 상황이 많다라는 얘기예요. 뭐 항상 사람들은 뭐 롱 포지션, 롱 포지션이 많다라고 한다라면은 하락으로 진행될 것이다 라는 예상을 많이 하고, 뭐 반대로 숏 포지션이 많다 그러면은 상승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외적인 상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롱 포지션 많을 때 그냥 같이 롱으로 가는 경우도 많고, 숏 포지션 많을 때 하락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많아요. 어, 고점만 뚫고 조정을 진행하나요? 그냥 고점 살짝 부족하긴 한데 아직 얘네들도 올라가면서 이런 부분들 남아있으니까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가서 오파를 완성을 하고 조정을 진행을 한다라면은 제 생각에는 어, 추가적으로 피파에 대한 상승이 일반적으로 오파동 추세에서는 뭐 요 정도 나온다, 나온다. 그러면은, 어, 일 파동 폭 대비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상승은 나온다라고 보거든요. 한 대략 구천오백, 육백 불까지는 진행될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 지금 나오고 있는 진행 상황을 봐서는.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들도, 어, 보도록 하죠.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는 얘네들은 확실히, 어, 상황이 나쁘지가 않아요. 얘네들은 이 자리가, 어, 완전히 추세 형태로 올라왔고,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제가 오, 구, 십삼, 십칠, 스물하나 이렇게 추세가 보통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사실 많이 올라가면은 열세 개까지가 가장 기본 패턴이에요. 아홉 개 내지 열세 개, 그 다음 A, 그 다음 에이비씨, 그 다음 하락 C. 그리고 올라가게 되면은 얘네들도 고점을 뚫게 되면은 세부적인 삼 파로서 얘네들은 이 자리가, 어, 삼 파에 대한 스타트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스텔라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다른 상품들이 조정 구간을 진행할지라도 얘네들이 선행 차트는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항상 추가적인 상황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고도. 또 기대는 해볼 만한 패턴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얘네들 같은 경우는 에이비씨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원래 가장 정석 패턴이잖아요. 이게 플랫 형태의 정석이에요.
여기에 대한, 어, 중요한 하락에 대한 매물대를 슈팅 내고 올라가는, 씨파로 슈팅 내고 올라가는 형태, 플랫 형태 가장 정석입니다. 그래서 좀 기대는 해볼 만한 것 같고, 어, 에스엔티 같은 경우는, 어, 얘네들도 사실 이럴 가능성은 있어요. 이 자리가 얘네들도 상방에 대한 폭은 컸는데 이 자리와 이 자리에 대한 진폭 차이가 너무 크게 나버렸어요, 지금. 그래서 얘들 올라가게 됐을 때 얘네들이 이게 삼 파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오 파가 아니라. 이 자리에 에이비씨 그리고 에이비씨 해버리고, 어, 뭐 삼 파가 아니라 씨파가 되겠죠. 씨파에 대한 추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혹시 들고 계신 분들 계시면은 이 고점을 이제 마지막, 어, 추세 자리라고 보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애들도 끝까지 주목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추세에 대한 오파동이 완성될 때까지 한번, 어, 들고 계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에스브이, 어, 에스브이 뭐 아까 물어보신 분 계셨는데 다른 상품들이랑 마찬가지예요. 메이저 코인들이랑. 얘네들도 사실 이 자리에 대한 패턴은, 어, 다른 메이저 알트코인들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만들었어요. 일, 이, 삼, 사, 오 형태로 만들었고, 얘들 아직 이 자리에 내려온 하락에 대한 C파 진폭을 깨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네, 조금만 더 올라가면 깨지게 되는 상황이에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 혹은 이 자리에서 시간만 끌어도 깨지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기대는 해볼만 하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지고 이 B파를 만들었던 자리, 이 진폭을 깨는 자리, 대략 이백 불 정도 올라가게 되면은 깨지게 되는 상황인데, 그렇게 되면 얘네들이 조정을 좀 하다가 갑자기 한 번에 슈팅 내는 상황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 상품군들 보시면은 조정에 대한 확장, 어, 익스텐션 상황만 나오지 않는다라면은 전부 다 괜찮아요. 근데 웬만해서 이런 정도 패턴을 만들었는데 추가적인 익스텐션 상황이 나온다? 이렇게 잘 나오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오스도 마찬가지인 상황이고, 사람들이 사실 비트코인만 조정 자리로 볼 수 있는 상황이지, 다른 메이저 알트코인들은 추세로 전환되었다라고 봐도 어느 정도 확률적으로, 어, 베팅을 해볼 수 있을 만한 자리들이라서 상황들이 다 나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음, 다만 <laughs> 리플하고 트론, 어, 리플, 리플도 상승이 나오긴 했는데 얘네들은 요 자리 정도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러고 나서 얘네들이 힘을 못 쓸 경우 어, 하락 추세가 벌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요 하락에 대한 부분에 대한 추세 유지 상황이 계속 나올 경우 요거라도 제가 깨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부터 하락했던 부분, 요 앞자리에서부터 하락했던 부분에 대한 추세, 어, 최소 요 자리라도 깨는 거예요. 요 자리, 요 올라갔던 자리라도 깨야 되는 상황이 나왔을 때 우리가 그제서야 주목을 해볼 만하다라는 겁니다. 트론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깨려면 한참 남았어요. 지금 얘네들 깨려면 한참 남았기 때문에 어, 기대는 해보시고 차트는 체크를 해보시되 어, 매수를 잡고 기대하는 게 아니라 매수를 잡을 만한 자리가 나오는가 요거를 기대를 해봐야겠죠. 얘네들은 말씀드렸지만은 하락한 추세를 깨고 구간을 전환하는 자리가 나오면은 얘들은 추세 자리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 상승 나왔던 비체인 같은 경우 얘네들은 오파동이에요. 그냥 오파동 진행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오지 않을까. 물론 이 오파동에 대한 진행 상황을 일, 이, 삼의 형태로 진행을 했고, 뭐 이 자리에서부터 진행됐다라고 봤을 때 뭐 요거를 기반으로 한 번 더 올리고 요거를 기반으로 한 번 더 올릴 수는 있지만은 오파동 구간이다 라는 점 감안하시고 갑자기 훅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조심을 하시길 바랍니다. 카이버도 이제는 마찬가지예요. 어, 추가적인 상승 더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얘들은 삼의 오파동까지 진행했으니까 조정할 때 사파동에 대한 조정, 즉 요 앞에 추세하고 조정 자리를 맞췄던 요 자리 있죠? 요 자리를 맞추러 내려오게 될 경우, 아, 요 자리죠. 요 자리. 요 자리를 맞추러 내려오게 될 경우 반토막 날 수가 있어요. 단기간에 맞추려고 내려온다라면은 애들이 이천 원대까지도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제는 웬만하면은 어, 시세를 낸 상품들은 주의를 좀 하셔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주말 동안에 어느 정도 상승을 했던 알트들 또 더 뭐가 있나요? 지금은 비트코인 올라가는 상황이라서 따라 올라가는 형태가 많이 나오는 것 뿐이죠. 추가적으로, 어, 선행 차트들이 생기게 된다라면은 뭐 우리가 어느 정도 메이저 알트코인들에 대한 비중을 조금씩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좋은 상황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자, 저는 일단 내일, 어, 내일은 웬만하면은 저녁 아홉 시에 정상적으로 방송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니면은 좀 시간 변동 사항이 생기게 되면은 내일은 좀 일찍, 어, 시황방도 그렇고 단톡방에라도 조금 빠르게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여기까지만 방송 진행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사실 비트코인 지금 진행되는 상황은 뭐 크게 벗어나지 않은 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게 아니라 그냥 정석적인 틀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어, 향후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너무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럼 내일 다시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